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명치TV의 명치입니다. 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이렇게 인사하고 영상 찍는 건 정말 오랜만이네요. 자, 여덟별 재부여 주문서. 일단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에요. 저의 기준이고 형님들께서 직접 옵션을 보고 차후에 다르게 맞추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의 관점으로 해서 저의 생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드워프의 별 노란색. 자, 최소 수치는 1로 동일합니다. 자, 파편 일반일 때 방어가 최대 3까지, 투박한 고급일 때 방어 최대 3까지, 세련된 희귀 방어 최대 4까지 뜨고요. 영롱한 영웅일 때 방어 최대 4. 자, 온전한 전설일 때 데미지 감소 30까지. 자, 이 옵션 수치는요, 형들. 처음에 내가 흰색일 때 한 줄, 그리고 초록색일 때 두 줄, 희귀일 때 세 줄, 영웅일 때 네 줄, 온전한 전설일 때 다섯 번째 줄에 뜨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적어놓은 건 최대 수치 옵션이에요. 이 중에서 본인들이 중간 정도 또는 뭐 내가 지금은 아직은 세련된 또는 영롱한, 그러니까 희귀나 영웅 정도 급이면은 뭐 예를 들면 여기서는 그냥 생으로 돌려서 한 방 4 정도 너트 옵션 나오면 쓴다든가, 만약 여기까지 여신 분들이라면은 그래도 최소 방 5나 6 정도는 떴을 때 쓰신다던가 선택입니다. 자, 나머지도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형님들. 자, 하플링의 별 갈색 비격수, 파편에서 일반일 때 MP 회복 최대 40, 투박한 고급일 때 MP 회복 최대 50, 그리고 희귀에서 MP 회복 최대 60, 그리고 영웅일 때는 MP 회복 최대 70에서 전설이 됐을 때 스킬 모션 속도 10. 예, 이게 최고 옵션이거든요. 하플링의 별 갈색 격수용, 파편 일반일 때 HP 최대 회복 20, 투박한 고급 HP 회복 최대 40, 세련된 희귀에서 HP 회복 최대 60, 영웅 HP 최대 회복 80, 그리고 온전한 전설에서 스킬 모션 속도 10. 자, 그리고 핑크색으로 갑니다. 궁수일 때 트리플 배우고 MT기 부족한 분들은 MP 회복도 같이 써주셔도 무방한데, 근데 라인일 때 또는 내가 중립 사냥일 때 형님들께서 어떤 세팅을 할지를 생각을 하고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반일 때 원거리 최대 명중 2, 고급일 때 원거리 명중 최대 2, 희귀일 때 궁술 적중 4, 영웅 치명타 데미지 증가 4, 전설일 때 원거리 치명타율 3. 치명타 데미지나 치명타율이 들어가는 거는 뭐냐면요, 이거는 어디서 땡겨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 증가, 그리고 이런 치명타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사냥과 PVP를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했고요. 궁술적중, 여기 영롱안에서 최대 이런 적중에 대한 옵션을 6까지도 땡길 수가 있는데, 근데 저라면은 이제 이 사냥과 PVP 동시에 가져올 수 있는 치명타 데미지 증가를 쓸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라인이라면은 데미지 증가보다 궁술 적중을 쓰시는 분들도 많겠죠. 엘프의 별 법사용. 자, MP 회복 세팅 최대 60, 고급일 때는 또 MP 회복 60, 희귀일 때 디버프 적중 4, 그리고 영웅일 때 치명타 데미지 증가 4, 온전한 전설일 때 마법 치명타율 3. 위에랑 동일한 옵션인데 이제 여기는 명중 대신 MP 회복. 법사도 MP 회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궁수도 트리플을 배우신 분들은 MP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는 MP 회복 세팅도 고려해보시면 좋습니다. 핑크색 기사 근거리 명중 2, 일반일 때, 고급일 때 똑같이 근거리 명중 2, 희귀일 때 기사 기술 적중 4, 그리고 영웅일 때 기사 기술 적중 6, 전설일 때 근거리 치명타율 3. 중립분들은 아무래도 치명타 데미지 증가 4가 좋겠죠. 이 치명타 데미지 증가 옵션은 중립분들이라면은 이 핑크색에서는 어떤 클래스든 땡겨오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높은 옵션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 파란색 갑니다. 자, 파란색 일반일 때 치명타 데미지 증가 2, 고급일 때 치명타 데미지 증가 4, 희귀일 때 치명타 데미지 증가 6, 그리고 영웅일 때 클래스에 맞춰서 데미지 최대 20, 그리고 전설일 때 똑같이 각 특성 데미지 최대 30. 원하는 옵션, 내가 근거리면 근거리, 원거리면 원거리, 마법사면은 마법 데미지. 자, 페어리의 별 초록색, 일반에서 마법 방어력 3, 그리고 고급에서 마방 5, 희귀에서 마방 7, 영웅에서 마방 9, 전설에서 마방 11 해서 마방을 좀 많이 땡겨올 수 있는 옵션인데요. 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기사 기술 내성을 세팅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드래곤의 별 보라색 파편, 일반일 때 치명타 데미지 감소 2, 고급일 때 치명타 데미지 감소 3, 그리고 희귀일 때 치명타 데미지 감소 4, 영웅일 때 치명타 데미지 감소 5, 그리고 전설일 때 치명타 데미지 감소 6 또는 PVP 추가 데미지 50. 미친 옵션이죠. 자, 중립분들은 HP 회복 선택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는. 왜냐면은 이건 너무 라인 위주로만 제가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제가 써놓은 거는 최대 옵션인데, 자, 이 옵션을 다 맞추려면은 수십 년 다이아가 들어가도 안 맞춰질 수도 있어요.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형님들께서 궁금해하실 링크 제가 뭐 영상 하단에도 좀 넣어 놓을 건데요. 카페 링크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덞별 옵션 확률, 이곳에는 기본적인 강화 확률, 뽑기 확률들이 나와 있거든요. 강화 확률이 아니라 재련 확률입니다. 정정할게요. 여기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링크는 제가 영상 하단에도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